그냥 한 명은 이겼어. 아, 지옥만. 아, 아까 지옥만 안 되면.
이렇게 하면 안 돼, 안 돼.
개야. 뒷도다. 뒷도 갔어 봐.
뒷도.
이쪽, 아, 빨간 거.
자, 얘들아.
걸, 우와, 사랑이 나갔네.
걸.
응.
안 돼, 안 돼.
모도 하면 이긴다. 모도 하면 이긴다. 모도, 모, 무조건 모.
뭐다, 오. 뭐.
아직까지 더 있으니까.
또, 아, 천국이네. 야.
아직 안 끝났어.
됐다. 됐다. 그냥 넘어가.
마지막 백도가 나온다.
또.
우연아, 백도는 안 돼.
아, 뒷가면 절로 가면 돼.
아무나 뭐.
됐다. 맞다. 다 났네.
한 번 더 해서 이기면 끝나고 저쪽에 이기면 또 해야 되고.
원래 끝내면 되는데
심하게. 심하게, 심하게.
얘들아, 이번에는 하나로 합니다.
한 점.
하나로. 자, 빨리 합니다. 준비. 자,
한 개로.
하나 어디
자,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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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돈은 안 다는 게 맞아, 원래. 네? 그래서 잡히기 때문에.
넣으세요. 넣으세요.
자, 이만. 자, 블루, 블루, 블루.
도에 백도?
아, 백도 하면 된다.
또 하고 백도.
이기는 거예요? 그렇지.
걸이다.
뭐 나왔어요?
걸.
걸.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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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와. 여기까지 가노. 걸. 올라가.
도, 도,
뭐다. 와. 야, 잘하네. 아이고, 걸. 그냥 쭉 가.
와, 한 칸.
천국까지.
자,
겁이다. 겁. 전도.
그래, 저 가는 친구.
1대1을 지금 합니다.
깨다. 아이고, 넘어가.
자, 뭐 하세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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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뭐?
또다. 또.
자, 블루.
또, 또.
아까 이게 나왔었는데.
하나, 둘, 셋, 넷. 유치야.
동훈아, 유입니다. 유.
안 돼. 뭐야?
뭐.
뭐, 하나, 둘, 셋, 넷. 아직 가지 마봐. 유도할 수 있으니까.
끝납니다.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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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도.
그래.
그러면은 배로에서 도로 가면 죽나?
가면 지옥이잖아요.
앞으로 갈 수밖에 없어.
그냥 넘어가야 된다. 앞에 가야 된다.
이래서 다
자, 유나야, 도! 화이팅! 도!
유치네. 일단 놔둬봐. 또, 아니, 그, 다시, 다시, 다시. 다시.
도! 도!
잡아야 돼. 걸. 유치라. 하나, 둘, 셋, 넷. 한 번 더.
블루팀 승리! 자, 블루팀 승리했습니다. 자, 모세를
블루팀 승리.
다윗을 할지 한번 맞춰보고.
아,
다윗 할까요?
야따.
왔다. 네. 야, 딱 3분 끝내. 야, 푸짐하네. 3분 푸짐하네. 아, 야, 또 나 완전.
자, 합주기가 됩시다.
맞아, 천천히, 천천히.
합주기가 됩시다. 노랑팀, 노랑팀. 저 블루팀인가요? 옐로우.
그리고,
앉으세요. 앉으세요. 뒤로 가세요. 상자에서 물러나세요. 상자에서 물러나세요. 영래야, 뒤로 가세요. 뒤로 가세요. 뒤로 가세요. 뒤로 가세요. 물러가세요. 저기 멀리 뒤로 가세요. 뒤로 가세요.
야, 생겼네.
뒤로 가세요. 영아, 좀 가져가고. 자, 우리 친구들 재밌었어요? 네, 우리 수고해주신 윤수정 선생님께 박수 한번 보내주시고 감사합니다. 네, 우리 친구들 오늘 어린이 주일이라고 교회에서 이렇게 좋은 선물도 합주기가 됩시다. 아직도 합주기인데 아직도 입이 떼진 친구가 있어요.
응?
합주기가 됩시다. 네, 이 친구들 선물을 보니까 주체할 수가 없나 봐, 지금.
와, 맛있는 거다.
네, 어쨌든 선물 잘 받아서 갔으면 좋겠고요. 우리 옐로우팀도 선물을 좀 분배를 해주시고요.
음,
선생님들이 갖다 주세요. 아이들 앉아있고.
음.
분배가 다 되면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와, 정말 맛있겠다.
자, 못 받은 사람, 못 받은 사람 손, 못 받은 사람 없죠? 자, 목사님 기도하고 마칠게요. 두 눈을 감고, 두 손을 모으고, 부시럭부시럭 소리가 나는데. 기도, 기도, 손. 눈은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감사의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저희들에게 귀한 어린이 주일을 허락하여 주셔서 함께 우리가 공동체됨을 느끼고 함께 재미있게 오늘 또 예배를 보낼 수 있도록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귀한 선물 또한 저희들을 주셨는데 하나님, 이 선물을 가지고 또 주의 자녀로 잘 살아나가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조심히 돌아가세요, 우리 친구들. 유치부 친구들은 1층으로 선생님 따라서